네, 할렐루야. 청소년 사도신경 시리즈 여섯 번째 시간. 오늘은 사도신경 마지막 시간입니다. 성령님에 대한 고백 두 번째라는 제목으로 사도신경 십일 항, 십이 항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을 담고 있는 이 사도신경에서 특별히 성령 하나님은 거룩한 교회를 세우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거룩한 교회로 성도들을 불러 모으셔서 서로 교통하게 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지난주에 살펴보았습니다. 코이노니아예요. 코이노니아. 서로 다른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이 교회로 모여서 부르심을 받아서 서로 친밀한 교제를 나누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 그리고 성도들과의 연합, 그렇게 역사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시고 성령님께서 그러한 목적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이 교회로 불러 모아 주셨다는 거예요. 자, 그 성령님께서 교회로 우리를 불러 모으셔서 또 어떠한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는가, 그러한 질문을 가지고 사도신경 마지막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따라하겠습니다. 죄를 사하여 주심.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죄라는 용어는 헬라어로 하마르티아라는 단어인데 이것은 어떤 용어이냐면 과녁에서 벗어나다, 화살이 과녁에서 벗어나다라는 그런 근원적인 의미를 담겨, 아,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화살은 과녁을 향해서 나아가야지만, 그리고 화살은 과녁 안에 꽂혀 있어야지만 의미가 있습니다. 과녁을 향하여서 과녁이라는 그 테두리 안에 들어가 있어야지만 올바른 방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화살이 과녁에서 벗어난 상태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죄라는 겁니다. 죄. 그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죄라는 이 개념은 근본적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사도신경 첫 번째 고백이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매잖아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계시고 그 하나님은 어떠한 뜻을 가지고 계시는데 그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것이 죄라는 것입니다. 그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이, 이탈하는 것이 죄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을 반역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거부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을 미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뜻하신 바가 있는데 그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거스르는 것이다. 등으로 이 죄라는 용어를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죄라는 것이 어떤 죄가 크냐, 어떤 자가 작냐, 우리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러한 형법이나 실정법에 의해서 죄라는 경중을 따지기 쉬운데 이 성경적인 개념 안에서 죄는 경중을 따질 수가 없습니다.
죄의 경중을 따질 수가 없어요. 다 똑같은 죄예요. 다 그냥 죄예요. 다만 죄의 종류는 우리가 구분할 수 있어요. 최초의 인간 아담이 죄를 지은 죄를 우리가 원죄라고 이야기합니다. 원죄라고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그 원죄 이후에 발생한 모든 죄를 이제 자범죄라고 우리가 분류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이 짓고 있는 모든 죄들은 우리의 자유의지, 그리고 개인의 자유, 그리고 어떠한 자신의 선택의 인격적 행위에 따른 그 결과로서 성립될 수 있는 자범죄라고 하는. 그래서 죄의 종류를 원죄와 우리의 자범죄 혹은 자범죄를 본죄라고도 이야기하는데, 그렇게 죄의 종류를 구분하기만 할 수 있을 뿐이지 죄의 경중을 따질 수는 없습니다. 그러한 죄를 짓게 되면 죄를 짓게 되면 살아서는 이 땅에서 형벌을 받고 죽어서는 영원한 형벌을 받는다. 그것이 성경에서 나와 성경에 나와 있는 진리예요. 죄를 짓게 되면 내 마음이 딱딱하게 굳어져 버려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고 죄라는 것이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거스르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반역하는 것이기 때문에 죄를 짓게 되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분리가 되어지는 효과가 있어서 우리의 마음이 딱딱하게 굳어져 버립니다. 그리고 죄를 짓게 되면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감각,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는 어떠한 감각을 경험하게 됩니다. 반복적인 죄를 짓게 되면 그 감각이 강화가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 세상 타락한 문화와 가장 연합하게 할, 연합하고자 하는 강한 유혹을 받게 돼요. 그러니까 이 타락한 이 세상의 문화, 타락한 우리의 본성, 그런 죄의 습성들이 이 연합하게 하려는 강한 유혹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삶을 반복적으로 살게 되면 결국 우리는 이 땅에서, 이 땅에서부터 영원한 죽음을 경험하게 되고 죽고 나서부터 죽고 나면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된다는 것이 성경의 메시지예요. 그런데 이러한 죄와 죽음의 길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성령님은 어떤 일을 하시는가? 사도신경 고백에 의하면 죄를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성령님은 죄를 깨닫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어? 이거 하면 안 되는데? 어? 이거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건데? 어? 이거 하나님 말씀에 대적하는 건데? 어? 이 세상이 지금 너무 타락되어, 타락했네? 뭐 이러한, 이거, 이러한 것들을 깨닫게 해주시는 것이 그 성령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하나님께서는 이 죄인의 심령에 임재하시고 내주하셔서 죄를 깨닫게 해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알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죄로 인한 이 비참함, 이 영원한 형벌과 같은 이 이런 어두움, 이런 부분 것들을 느끼게 해주시는 거예요. 더 이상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더 이상 내가 이렇게 살고 싶지 않아. 라는 마음들을 우리 안에 임재하시고 내주하셔서 허락해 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이 죄의 사슬로부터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은, 혹은 나를 이 죄의 형벌로부터 건져 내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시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은 나의 죄를 깨닫게 해주시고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는 그러한 사역을 감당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택하시고 부르신 자들을 불러 모으셔서 죄를 깨닫게 해주시고 회개하게 하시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시는, 요약하면, 이 교리적 용어로 요약하면 소명, 중생, 믿음과 칭의, 의롭다 해주시는 그러한 사역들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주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우리의 죄를 회개할 수 있고, 또 성령께서 조명하시는 우리의 죄악들이 발견되어질 때마다 회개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이 죄를 사하여 주시는 그 성령님의 은혜를 경험하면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하고 성화되어져 가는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죄를 사하여 주신 것을 우리가 믿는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마지막 고백, 사도신경의 마지막 고백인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시작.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 이것을 우리가 믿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몸은, 저와 여러분들의 몸은 이 몸과 영혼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살아있을 때 이 몸과 영혼은 절대로 나뉘지 않습니다. 몸과 영혼, 이게 인간론의 기본 구성 요소예요. 인간이라는 우리 우리 존재는 몸과 영혼이 결합된 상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살아있을 때는 절대로 몸과 영혼이 이 구분되거나 나뉘지 않습니다. 혹시 몸과 영혼이 구분된 친구들이 있나요? 네, 가끔씩 그런 친구들이 있으면 빨리 병원을 가야 되고요. 안수기도를 받아야 되는데, 네. 지금 살아있는데 몸과 영혼이 나눠졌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거 불가능합니다. 그렇지만 인간이 죽으면 어떻게 되는가? 인간이 죽으면 어떻게 되는가? 죽는 그 순간 몸과 영혼이 분리됩니다. 몸과 영혼이 분리돼요. 호흡이 멈춘 그 순간부터 몸이요 썩기 시작해요. 여러분 이제 뭐 아직 여러분 나이가 어려서 어떤 사람의 임종이라든가 아니면 죽어 있는 사람의 몸을 볼 기회가 없을 거잖아요. 저는 몇 번 이제 봤습니다. 경험을 했고, 심지어 이제 군대에서는 그 유해 발굴을 하는 그 팀에 있어서 한 달 동안 육십구를 이제 그 땅 속에서 발견하는 그런 어, 사역이 아니가 뭐죠? 사역이 아니라 뭐죠? 그 군대 용어로 예, 그런 일들을 <laughs> 그런 작전을 수행했는데요. 예. 그러니까 인간은 신기하게도요, 호흡이 멈추는 그 순간 몸과 영혼이 구분이 돼요. 그것이 몸을 몸을 보더라도 느낄 수가 있어요. 사람이 핏기가 없어집니다. 그리고 창백해져요. 입술이 파래지고요. 얼굴이 하얘집니다. 예. 호흡이 멈춘 그 순간 몸은 썩기 시작해요. 예.
영혼은 분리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믿어도 죽잖아요. 그러면 죽는 그 순간 몸은 썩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영혼은 이제 하늘로 가는 것이에요. 하늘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 여, 이 하늘이라 하면 저 구름 많은 하늘이라는 그러한 장소적인 측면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그곳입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계신 그곳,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잖아요. 그곳을 뜻해요. 그곳을. 그래서 영혼은 하늘로 올라가서 이 그리스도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안기게 되는 것이죠. 있게, 그 앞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신경에서 이 몸이 다시 사는 것을 믿습니다라는 고백은 이 죽은 이 몸이 재림의 때에 다시 부활한다, 다시 살아난다 라는 것을 믿는다는 고백이에요. 오늘 로마서 팔 장 십일 절 말씀에서도 자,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 다시 말하면 성령 하나님을 뜻하죠. 성령 하나님의 영이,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케 하신 이의 영, 곧 성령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만 몸을 부활시키신 것이 아니라 우리 주, 마땅히 죽어야 하고 썩어질 수밖에 없는 우리의 몸도 부활시키신다, 살리, 다시 살리신다 라는 놀라운 교리를 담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십오 장 오십일 절 오십이 절 말씀에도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한다. 비밀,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것처럼 너희가 그래서 사실인지 잘 모르지만 반드시 이루어질 것, 지금은 희미하지만 반드시 그렇게 될 비밀을 너희에게 말하는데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다. 마지막 나팔에, 마지막 나팔이라 하면 예수님의 재림의 때를 상징합니다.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난다는 거예요. 우리의 몸이 다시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나팔이 불려지는 그 순간에. 그래서 성경은 예수님의 부활만 증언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저와 여러분, 마땅히 썩어져야 하는 몸을 가지고 있는 우리들, 그래서 우리도 어떤 사람과 다 한 명도 예외 없이 죽으면 우리의 몸이 썩어지는, 썩어지는 몸을 가지고 있기 마련인데, 근데 그 몸이 부활한다는 것을, 다시 살아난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웨스트민스터 대요리 문답도 보면 팔십칠 문이 부활에 관한 질문이에요. 제가 아, 한번 질문 읽어드릴게요. 부활에 관하여 우리가 믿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에 이렇게 답합니다. 우리는 마지막 날 의로운 자들과 불의한 자들 모두 죽은 자들의 일반적인 부활이 있을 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때 여전히 살아있는 자들은 즉시 변화될 것입니다. 그리고 무덤에 누워있는 죽은 자들의 몸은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일으킴을 받아 자기들의 영혼과 영원히 결합한 이전과 같은 몸으로 있게 될 것입니다. 의로운 자들의 몸은 그리스도의 영에 의해 그리고 그들의 머리이신 그리스도의 부활 덕택으로 능력 중에 신령하고 썩지 않는 몸으로 살아나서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몸과 같이 될 것입니다. 불의한 자들의 몸은 진노하시는 심판주이신 그리스도에 의하여 욕된 것으로 살아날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이제 우리의 몸이 부활한다, 이러한 교리적인 메시지를 교회 생활하는 동안에 들어본 적이 많이 없었겠지만 성경은 분명하게, 그리고 성경을 따르는 웨스트민스터의 그 전통적인 교리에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듯이 그리스도를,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몸과 같이 우리도 그렇게 변화될 것임을, 우리의 몸도 그렇게 다시 살아날 것임을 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몸이 우리의 부활체의 기준입니다. 기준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생각해 보면 부활체를 경험한 사람은 없잖아요, 아직까지. 근데 예수님이 성경에 보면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이 부활체를 입고 사람들에게 보이셨단 말이에요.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우리의 우리가 우리 앞에 우리 안에 이루어질 중요한 증거가 되기 합니다. 그 예수님의 부활체 특징이 뭐였냐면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 보면 살과 뼈를 가진 몸이셨어요. 살과 뼈를 가진 몸이셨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이십 장에 보면 아, 만질 수 있는 몸이셨어요. 그래서 도마에게, 의심 많은 도마에게 손을 넣어보라고 막 말씀하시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살아 생전에 있는 육신의 몸과 연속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가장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가지고 있었어요. 그렇죠? 못 박히신 손과 발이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의 몸과 연속성이 있다는 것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인이라면 우리의 몸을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는 정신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막 우리는 이제 믿음, 믿음으로 구원받으니까 이 땅에서의 우리의 건강과 몸도 그냥 우리가 막 살아야 된다. 그거는 건강한 기독교 정신이 아니에요. 기독교 교리가 아닙니다. 크리스찬들이라고 한다면 이 땅에서의 우리의 몸도 잘 관리하고 소중히 여기는 것이 이러한 부활체의 관점에서 봤을 때도 이 땅에서의 몸과 연속성이 있기 때문에 잘 관리해야 하는 그러한 사명이 있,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광스러운 몸과 같이 우리의 썩어진 몸도 다시 살아난다 라는 것을 우리가 믿는다는 고백이 사도신경의 중요한 고백이라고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 영원히 사는 것을 믿습니다.
죄의 결과로 죽어야 하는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그 구원의 결과로 이 땅에서도 영원한 생명을 누리기 시작하고 또 죽음 이후에도 영원히 살게 된다는 것을 믿는다는 고백입니다. 영생은 죽음 이후에 비로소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에 시작되는 겁니다. 지금 이 세상에서 영원한 생명이 주는 즐거움과 기쁨을 맛보고 누리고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교회를 통해서, 그리고 예배를 통해서, 개개인의 하나님과의 일상 그 관계를 통하여서 우리 그렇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이 세상에서 영생을 맛보며 살다가 죽음을 맞이했을 때도 영생 가운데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은 이미 영원한 생명을 얻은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죽음이 찾아와도 몸은 썩지만 그 영혼이 영원히 살게 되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몸이 부활하여 이 영혼과 육체가 결합되어서 영원히 살게 된다라는 것이 자 여러분들이 믿는 이 성경 말씀에 기록된 말씀이요, 또 우리가 믿고 따라야 하는 사도신경의 고백인 줄 믿습니다. 아멘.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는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몸이 다시 사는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영원히 사는 것을 믿습니다. 이런 믿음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중등부 친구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다 함께 일어나 볼까요? 우리 지난주에 불러봤던 나는 믿네 사도신경이라는 제목의 찬양인데 이 찬양 같이 마지막으로 불러보고 우리 사도신경 육 주 동안 살펴봤던 사도신경 말씀 마무리하면 좋겠습니다. 영원하신 아버지 창조주 하나님, 영원하신 아버지 창조주 하나님 전능의 주, 그의 성령으로 잉태된 주 예수 우리 구원자. 다시 한번 처음부터 영원하신 아버지, 영원하신 아버지 창조주 하나님 전능의 주, 그의 성령으로 그의 성령으로 잉태된 주의 우리 구원자, 우리 구원자, 하늘에 계신 아버지 독생자 구주 예수 성령 하나님 믿으며 삼위일체 믿네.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살 것을 나는 믿네. 예수 이름으로. 우리 이 절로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심판자 되신 주님 십자가에 달려 심판자 되신 주님 십자가에 달려 우리를 용서했네.
우릴 용서했네.
죽은 자 가운데서 영광으로 사셔 가운데서 영광으로 사 보좌에 앉았네.
죽은 자
보좌에 아멘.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할렐루야. 하늘에 계신 아버지 독생자 구주 예수 성령 하나님 믿으며 삼위일체 믿네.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살 것을 나는 믿네. 예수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늘에 계신 아버지 독생자 구주 성령 하나님 믿으며 삼위일체 믿네.
하나님
삼위일체 믿네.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살 것을 나는 믿네. 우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늘에 계신 독생자 구주 예수 구주 예수 성령 하나님 믿으며 삼위일체 믿네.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살 것을 나는 믿네. 예수 이름. 몸이 다시 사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살 것을 나는 믿네. 예, 한 번 더. 몸이 다시 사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살 것을 나는 믿네. 예수 나는 믿네. 예수 이름으로. 나는 믿네. 예수 이름. 나는 믿네. 예수 이름으로. 나는 믿네. 예수 이름으로.
이름으로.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삼위일체 하나님께 우리 감사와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시간 한 가지를 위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사도신경 마지막 주 오늘 말씀을 살펴보았던 것처럼 내가 죄를 지을 수 있는 연약한 인간인데 하나님, 내가 죄를 지을 때마다 그대로 그것을 내버려 두지 아니하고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고 내주하시는 성령님의 조명하심을 따라 죄를 회개하며 하나님께 자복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런가 하면 몸이 다시 살아날 것을 믿고 영원히 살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에게 이 땅에서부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맛보고 누리게 하신 줄 믿사오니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하여서 또 사도신경의 이 고백들을 통하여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성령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도신경의 고백이 나의 진정한 고백이 되기 원합니다.
우리 가운데 죄를 깨닫게 해주시는 성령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대적하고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하나님을 미워하고 하나님의 법을
불구하고
십자가에
거스리는,
우리를 이끌기 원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십자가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거스리는 모든
우리 모든
하셨으니
죄악들을 드러내 주시고
영혼들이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깨닫게 하여 주시고
따라 나아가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공격이 나의 안에 있게 하여
성령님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도우심을 따라
주시옵소서.
하나님
죄를
하나님
아버지,
자복하며 회개하는
아버지,
주님을 통하여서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너무나도 연약하고 악한
하나님과
죄를 지을 때마다 그
죄인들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너무나도
하나님 앞에 가까이
죄가
부족하고
나아갈 수 있게
하나님께서
연약합니다.
하시니
싫어하시는,
그렇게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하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대적하는 것임을
찬양하지만
우리가 알게 하시고
성령께서
세상 가운데 나아갈
주님을 경외하는
알려주실 때마다 회개하게
때 아버지 우리가 너무나도
마음이 있게 하여
하시고
연약하기에
주시옵소서.
엎드리게 하시고 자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너지고 헤매는 죄를 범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리의 이 썩을 몸도 예수
아버지, 그러한 우리의 모습을 불쌍히 여기사 우리 마음
세상의
그리스도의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성령의 증거 하나님께서
영광스러운 몸과 같이
아버지, 우리가
나의
다시 부활하게 될
그러한 마음을 내려놓고
나의 일을
것을 믿습니다.
온전히 주님
그런 나를
그 믿음
원하시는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사랑한다고 말씀하시고
가지고 우리의 몸을 소중히 여기며 가꾸게
변화되어 주시기로 아버지 우리를 인도하여
아버지 하나님, 내가
하여 주시고
주시옵소서.
주님께 덮으로 나아가게 하여
영원히 사는 것,
하나님, 너무나도
주시옵고 나에게
하나님 이 땅에서부터
연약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주어진 그 어떤 것도 당연하게 여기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 우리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허락하신 영원한
우리의 죄를
아버지
생명의 기쁨을
깨닫고 주님 앞에 우리의 죄를
하나님, 주님께 온전한
누리게 하여 주시고
고백하고
은혜를 주
이
죄를 모두 내려놓고
마음대로 나아가기를
땅의 그 어떤 것도
아버지 나아갈 수
소망합니다.
그 생명의
있도록 그러한
아버지 하나님, 나에게
기쁨을 빼앗아갈 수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허락하실 것을 믿사오니
없음을 우리가 믿사오니 하나님, 그 영원히
아버지, 우리 중등부 공동체 모두에게 그러한 믿음을
주님, 내가 그 고백을
생명을 얻는 자답게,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덮그토록 하며 나아가게 하여
영생을 가진 자답게 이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그러한 믿음을 주실
아버지
땅에서 영원한
줄 믿사오니
하나님, 내가 이
생명 누리게 하여
아버지,
땅의 것을 소망하는
주시고,
우리가 그러한 믿음을
것이
그리고 예수님
통해서
아니라
다시 오실 때
주님을 쫓아
하늘의 것을 소망하고
우리의 몸도 다시
나아가고
하늘의 것을 구하며 나아가는
부활하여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될 것을
아버지, 끝까지 우리가 주님 쫓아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의
그러한 예배자들
믿음으로 바라보며 살아가는
마음과 우리의 생각을
아버지 하나님,
우리 중등부 친구들, 선생님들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귀한 자녀 되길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마음을 우리가 더욱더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귀하게 사용하여
원합니다.
오 하나님,
주시옵소서.
아버지, 연약한 우리가
오 하나님, 그렇게
모든 일을 통하여서 내가
주님께서 주시는 그러한 마음을 갖기
하나님을 찾아가는
드러나는 것이
원합니다.
사도신경의
아니라 오직 아버지
그러한
교리적인 고백을
하나님만이
가지고 나아가기
통하여
드러나시고
원합니다.
성경의
아버지,
유일하게 영광 받으시길
말씀을
연약한 우리가
원하오니
핵심적으로
나아갈 때 혼자
계속해서
살펴볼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라
주셔서 감사해요.
주님과
나아가는 내가 되게 하여
오 주님 찬양합니다.
동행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오 주님 찬양합니다. 오 주님 찬양합니다. 오 주님 찬양합니다. 오 주님 찬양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사도신경을 암송하면서 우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 함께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셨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다시 한번 감사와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자리에 앉으면서요, 옆에 친구들에게 영생을 너에게 주셨어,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